그 다음 절충교역 거래라고 해서 offset trade라는 게 있는데 또한 그림으로 같이 볼게요. 네. 보시면 비행기가 딱 있죠. 그래서 비행기, 미국으로부터 우리나라가 비행기를 수입을 해요. 네, 비행기를 수입을 하는데 이때 수입자가 셀러한테 플러스 알파를 요구를 하는 거죠. 예를 들어서 대금 지급과 함께 뭐 그 항공기 관련된 기술을 좀 이전을 시켜달라, 아니면 알앤디를 하거나 교육 훈련을 할 수 있도록 해달라라는 식의 대금 지급과 함께 플러스 알파의 어떠한 네, 요구 조건을 내세울 수 있는 거래가 절충교역 거래이다라는 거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절충교역 거래 마찬가지로 네, 수출과 수입이 연계가 되어 있죠. 그래서 뭐 방위산업 분야나 항공기 산업 분야 등 고도 기술의 제품을 구매할 때 수출자에게 그 제품에 쓰일 부품의 일부를 수입국에서 구매를 하거나 그 제품의 기술 이전을 요구하는 형태의 거래 방식이다라는 거고요. 다음 넘어가서 기타 무역 거래 형태 보도록 하겠습니다.